자, 그러면은 우리 윤순이가 좀 진정이 될 때까지 이벤트를 좀 먼저 해도 괜찮을까요? 알겠습니다. 자, 이벤트를 좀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는 바로 10번입니다. 10번입니다! 어, 윤순이가 밀당을 하고 있어요. 이벤트를 계속해야 될지, 돌잡이 해야 될지. 아닙니다. 이벤트 하겠습니다. 어머님이 닮은 연예인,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름다운 연예인 있을 겁니다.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제가 정하지 않습니다. 어머님이 정하실 겁니다. 여러분, 어머님이 기대에 차는 빛으로 보고 있잖아요. 손을 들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수지, 수지! 한가인 나왔습니다. 손예진, 한효주, 이민정.
이민정.
아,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군요. 돌연사지 말고 이것만 계속 할까요? 네. 이것만 하고 시작하는 걸로 농담이고. 자, 여러 개, 여러 가지 답변이 나왔거든요. 이 중에서 정답을 정해 주십시오. 어떤 답변이 가장 마음에 있었습니까? 손예진 어디 계세요? 손예진! 손예진 앞으로 나오십시오. 아버님과 어머님이 처음으로 사귀신 연도, 몇 년도에 두 분이 사귀셨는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 2017년도 나왔습니다.
16년.
2016년도 나왔고요. 2015년 나왔습니다. 16년, 2018년도.
2018년.
정답 확인은요. 제가 자, 두 분이 사귀신 연도는 하나, 둘, 셋 하면 두 분이 같이 외쳐주세요. 과연 일치하는 답변, 답변이 나올지. 자, 오늘 부디 평화로운 하루가 되어야 할 텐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과 어머님이 사귀게 되신 연도 하나, 둘, 셋! 16년도! 이거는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가정의 평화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네, 두 분께 농담이고 16년도 어디 계세요? 16년도. 네, 이거.